자, 형용사적용법을 볼게요. 형용사적용법은 크게 두 가지가 나왔어요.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이렇게 명사를 수식하는 용법과, 봐봐. 명사 수식 이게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였어? 서술적 용법으로 어, 결국 명사나 대명사를 어떻게 한다? 설명. 이렇게 얘기할게요. 명사나 대명사를 설명하거나 수식하는. 수식이라는 것은 결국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뭐뭐 할 또는 뭐뭐 하는. 요거는 뭐 같아요? 미래 같지 않아요? 요거는 뭐 같아요? 뭐뭐 하는 현재 같지 않아요? 어. 책에는 안 나와요. 책에는 안 나올 겁니다. 시제까지 반영해서 해석을 어, 어, 아마 음, 분석해 놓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런 해석이 나온다는 건 이런 밑바탕, 근거가 되는 거 아니에요. 뭐뭐 할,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안 했잖아. 그러니까 뭐뭐 할 이렇게 되는 거야. 뭐뭐 결혼할, 결혼했어 안 했어? 아직 안 사는 거야 얘들아. 알겠어? 집안 어른끼리 어, 어른끼리 아시고 서로 그냥 인사나 오가고 이러는 거지. 아직 결혼 안 했어. 결혼할. 그렇잖아. 결혼할 사람과 결혼한 사람은 다르지. 그지? 어, 그래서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이게 개념이에요. 그래서 해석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명사 수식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뭘까요? 뭐 예문 들으면 되겠죠. 뭐. 나에게는 뭐가 있어요? 펜이 없어요. 어떤 펜이 없어요? 쓸 펜이 없어요. To write 이렇게. 물론 여기가 뭐 붙습니까? 이게 의미상의 아, 이 to부정사의 수식을 받는, 요게 수식을 받는 거죠? 이게 의미상의 목적이기 때문에 뒤에 보면 펜을 가지고 쓰는 거니까 with 같은 게 붙어요. 어찌됐든 간에 요게 to부정사예요. to부정사. 이 to부정사는 어떻게 해석합니까? 쓸이라고 해석이 되잖아요. 잘 봐. 뭐라고 해석한다고요? 뭐뭐 할. 쓸. 쓸. 쓸 펜이 없어요. 알겠어? 저는 저에겐 쓸 펜이 없어요. 저에게는 쓸 펜이 없어요. 제가 요 미래를 한번 담아볼게요. 미래를 담아볼게요. 이걸 여기가 지금 구인데요. to부정사 구인데 뭘로 바꿀 거냐면 여기를 절로 한번 바꿔볼게요. 절로. 그럼 되잖아요. 근데 원하는 게 답이 나올 거 아니에요. 절로 바꾸면 선생님 미래 시제를 쓸 수 있나요? 쓸 수 있죠. 응? 알겠어요? That, I, will, why. 됐지? 아, 왜? 됐잖아. 관계대명사절로 바꿨네. 관계대명사절 속에 뭐가 들어가니? Where, why. 미래 시제가 가능하죠. 내가 가지고 쓸 펜이 없어요.
관계대명사절로 바꿨어요. to부정사가 바로 뭐를 꾸며줄 때, 명사를 꾸며줄 때 이렇게 형용사적용법으로 뭐뭐 할이라고 쓰일 때, 이땐 뭘로 바꿔줄 수 있다 우리가? 관계대명사절로 바꿔줄 수 있다. 왜? 관계대명사 성질과 관계대명사절의 성질과 공통점이 하나 나오죠. 그러면 관계대명사절은 뭘 꾸며준다? 역시 명사 선행사를, 명사인 선행사를 꾸며준다. 이 to부정사도 뭘 꾸며준다? 명사를 꾸며준다. 공통점이 나오잖아. 서로 꾸며주기 때문에 둘 다 이거는 형용사구인 거고 이거는 형용사절인 거야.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인 거야. 형용사의 기능을 가져서. 그래서 뭐뭐 할이라고 해석된 거고 요것도 똑같아요. 같은 문장입니다. To write with라고 써도 되고 that I will write with라고 써도 상관없다는 얘기야. 내 얘기는. 알겠니? 요런 걸 알아야 돼. 뭐뭐 할, 뭐뭐 할. 그치? 어. 뭐뭐 할. 아직 안 했다. 미래에. 어. 뭐뭐 할 예정. 명사를 설명한다는 건 뭘까요? 명사 설명한다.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거. 자, 이건 간단하게 빨리빨리 보자. 오늘 틀을 한번 잡아야 되니까. 아, 그렇구나. 예정. 이건 백 퍼센트예요. 뭐뭐 할 예정이다. 이렇게만 적어 놓으십시오. be going to. 너희들이 알고 있는 be going to나 will이야. 그거하고 똑같은 거야. 뭐뭐 할 예정이다 라고 해석이 돼. 두 번째 가능이 있어. 예문 안 갑니다. 가능. 우리 예문은 여기서 할 거예요. 책에서. 가능은 뭐야? 뭐뭐 할 수 있다. 아, 이거구나. 명사 설명할 땐 be to라 그랬어요. 자, be 플러스 to 원형 이렇게 나옵니다. 원형, 원형. 자, 됐어. 뭐뭐 할 수 있다. 가능이니까 여기 be able to나 아니면 can의 의미죠. 가능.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해야 된다. 이 세 가지 가장 중요해요. 의무. 아, 의무가 있었구나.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should 의미죠. should나 아니면 ought to의 뜻입니다. should나 아니면 ought to 원형 아니면 have to 원형 뭐 이런 식이에요. have to 원형. 의무니까 뭐뭐 해야 한다. 이런 의미로 해서 여러분들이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무조건. 아, 어떻게 나온다고요? be to로 나온다고 얘기했죠. 분명히 be to로 나온다 그랬어요. 의무. 그치? 어. 운명도 있죠. 뭐말 운명이야. 많지 않지만 뭐말 운명이다. 뭐말 운명이다. 뭐말 운명이다. 자, 영어로 써볼게요. 이거 되게 어려워하는데 be destined to 원형이에요. 이렇게 씁니다. 뭐말 운명이다. 마지막 하나가 남았어요. 마지막 하나는 바로 뭐죠? 의도.
의도. 의도는 보통 뭐뭐 하고자 한다면 조건절에 쓰여요. 뭐뭐 뭐뭐 하고자 한다면 이렇게 쓰입니다. 어, if절에 쓰인다. 이렇게 if절이라고 메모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아마 명사를 설명하는 서술적 용법, be to 용법. 서술적 용법, be to 용법은 이 정도로. 예문은 생략하는 걸로. 요 예문, 예문 다 쓰면 전체를 못 봐요. 그래서 그래. 그 다음에 얘들아, 부사적용법도 가봐 이제. 부사적.